자, 이제 자세를 좀 정돈하시고 본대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대 사회를 맡은 광화문 일차 사회자 손성근 충성. 그럼 삼월 이십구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을 위한 광화문 국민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순서에 따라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앞에 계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께서는 모두 일어나셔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일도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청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시간관계상 사절의 뜻을 일절에 모아서 테너 강영선에게 선청에 맞춰서 일절만 크게 부르겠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 순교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눈이 왔다가 바람이 불었다가 뭐 진갈비상도 왔다가 이러는데 매번 이 자리에 사회를 보면서 가슴 뭉클한 일이 과연 이 많은 사람들을 칠 년 동안 한자리에 모을 수 있는 세계적인 지도자가 있었을까 하는 의문 때문에 전 세계 집회 역사를 다 찾아봐도 그런 역사는 광화문 광장에 딱 한 곳밖에 없고 그 지도자는 전광훈 목사님 혼자밖에 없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칠 년이 아니라 앞으로는 더 이상 대한민국에 나라를 나라 쳐먹는 반국가 세력이 없도록 우리가 완전히 뿌리를 뽑읍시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의 좋은 말씀 해주실 각 분야 또 전문가들 또 내로라는 분들 많이 모시고 왔습니다. 매번 똑같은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이분들의 그 애국심이 아직도 광장에 나오지 않는 사람을 불러내리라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잘 들어주시고 크게 환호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불교계를 대표해서 우리 대불전 서문단장이신 응천스님, 호국불 승가의 상임위원장이신 우리 성모스님, 장천스님, 우암스님, 법운스님, 전운스님, 구주스님, 운영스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탄핵 기각!
탄핵 무효! 국민 여러분, 판결 하나가 온 나라를 뒤흔들었습니다. 애국 국민은 분노하고 법자 국민은 환호했습니다. 이재명의 판결은 거짓과 진실, 선과 악이 뒤집어지는 현란한 말 잔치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자를 벗으니까 머리가 따뜻합니다. 그러나 이 상, 이 사건 판결은 일 부, 이 부가 끝났을 뿐 아니, 끝, 끝났을 뿐입니다. 아직 종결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삼 부는 마지막 삼, 대법원이 씁니다. 대법원은 이십팔 판결 문제가 있으면 파기하고 자판하라! 자판하라! 자판을 해야 삼 개월을 넘기지 않을 것입니다. 판결 전에 대법원이 명심해야 할 사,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판결과 소설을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어리석지 않습니다. 국민을 두려워한다면 소설이 아니라 대법원은 명판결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박찬대, 박찬대가 산불 피해, 피해를 지, 지원해 줄 테니까 마은혁을 임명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심판하라고 멍멍멍 지저댑니다. 이게 인간입니까? 미친 개가 어디를 봅니까? 알 수가 없어요. 이런 놈은 우리 국민이 심판해야 합니다. 산불 때문에 온 국민이 울고불고 난리인데 요놈의 새끼가 이런 놈 뭐라고 해야 됩니까? 차마 스님 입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해보십시오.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심하세요.
이런 놈과 불 끄는 정책 기업이 저놈들이 거의 땡전으로 만들어 놓고 예산 통과까지 시킨 저놈들이 철저한 공산주의라는 반역과는 완전 실과 바늘입니까? 이런 놈들 모두 다 자유대한민국에서 완벽하게 사라져야 할 국민 아닌 반국가 세력입니다. 역적들입니다. 그리고 스님이 이런 생각을 해왔어요. 앞으로 고의든 과실이든 산불을 내는 자는 체포해가지고 무조건 뭘 해야 됩니까? 그렇, 그렇죠. 완전히 없애버려야 돼요. 그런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부정선거도 똑같은 방법으로 처벌돼야 하는 법안 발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거두절미하고 스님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번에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그 이유는 첫째, 자유대한민국 수호, 둘째, 반국가 세력 척결, 세 번째, 부정선거 의혹 수사, 이 세 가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국민이 끝까지 목숨 걸고 지킵니다.
맞습니다.
사기 공작 탄핵 즉각 각하라.
기각하라!
기각하라.
기각하라!
탄핵 무효, 업무 복귀. 탄핵 무효. 무효하고 나면 대통령께서 업무 복귀하셔야 안 됩니까? 업무 복귀! 우리 호국 불교 성가의 호랑이 성우 큰 스님을 대표회장 스님 모시겠습니다. 으아!
출래 불사춘이로다. 봄이 왔는데 봄이 온 것 같지 않습니다. 광화문 국민 저항권 혁명 만세!
광화문이 없었으면 이미 대한민국은 망했습니다. 지금 여야 정치 싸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세력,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이 빨갱이 세력 간의 제재 전쟁 아닙니까? 위헌정당, 빨갱이 정당, 민주당, 개혁도. 왜냐? 민주당은 최연소 난파간첩 삶은 소대가리 문재인이를 부정선거로 대통령 만들고 그랬기 때문에 빨갱이 위헌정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빨갱이 문재인 개혁도, 빨갱이 정당, 위헌정당, 민주당 개혁도. 왜 또 김일성이는 왕빨갱이입니다. 동족을 적화시키기 위해 육이오 남침에서 동족 오백만을 학살했기 때문에 빨갱이 아닙니까? 김일성 개혁도, 김일성이를 폄훼해서는 안 되고 노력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는 이재명이 빨갱이 아닙니까? 빨갱이 이재명 개혁도, 빨갱이 문재인이가 대통령 할 때 화약내놔했던 한동훈이 이 새끼 배신자고 빨갱이입니다. 배신자 빨갱이 한동훈 개혁도.